전화실.
어, 실장님 오셨습니까?
오셨어요?
오늘 약속 있어요?
에? 아니요.
옷 되게 잘 어울리네요.
감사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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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장님 식사하시죠?
에? 아, 네. 그럴까요?
부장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?
나, 난 순댓국?
뭐 드시겠어요? 뭐 드시겠어요? 뭐 드시겠어요?
이거 누가 시킨 거예요?
에? 어떤
이렇게 다유 씨가 메뉴 하나하나 물어보면서 다니는 거 누가 시킨 거냐고요?
부장님이...
네, 이럴 줄 알았어. 양 부장!
네, 네, 실장님.
지금 이게 뭐 하는 겁니까? 예? 우리 오늘 점심 파스타 먹기로 했잖아요.
네?
아니, 왜 지난주에 같이 담배 피면서 얘기했잖아요. 까먹었어요?
아, 맞다, 맞다. 아, 깜빡했네요, 제가. 그, 오늘은 그 파스타로 통일합시다.
오늘 안 해도 돼요. 내일 다시 해요. 내일 알겠죠? 자, 파스타 먹으러 갑시다!
에...
어, 다유씨. 아, 이걸 혼자 하고 있어요. 아, 안 무거워요?
아, 괜- 괜찮아요.
지, 그, 그럼 몰아주기 할래요?
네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싸, 안 냈다! <laughs>
저, 저...
자, 커피 한잔 하시죠.
아이고, 잘 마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...
어, 왜, 왜요? 아, 맞다. 다유씨 커피 못 마시죠?
에... 괜찮아요.
아, 저, 그럼 내가 두 잔 다 마실게요. 아싸! <laughs>
나 다윤데. 아, 그만 좀 해, 엄마. 나도 돈 없어. 내가 언제까지 뒤치다꺼리 해야 되는데. 내가 왜? 아씨. 아, 실장님.
우연히 통화한 소리 들었어요. 힘들죠?
아, 아니에요.
나 믿어요?
네?
지금부터 내가 하라는 대로 해요.
네? 아, 네.
공공장소에서 통화할 땐 조용히. 쉿.
공공. 에?
해봐요. 세상이 더 따뜻해질 거예요. 바이바이.
저 씨.